안녕하세요. 오늘은 국립중앙박물관 특별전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새 보물 납시었네 신국보 보물전이라는 특별전인데요. 국립중앙박물관 기획전시실에서 7월 21일부터 9월 27일까지 열립니다. 특별전에서는 2017년도부터 2019년에 새롭게 지정된 국보와 보물을 공개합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기록유산인 조선왕조실록을 비롯해서 부여 왕흥사지 출토사리기, 이인문의 강산무진도, 신윤복의 미인도 등 평소 만나기 어려운 국가지정문화재를 소개합니다. 한자리에 모이기 어려운 국보와 보물들을 볼 수 있는 기회입니다. 여러분들께서 꼭 시간을 내셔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관람 시간은 월, 화, 수, 목, 금, 토, 일 모든 요일에 보실 수 있고요. 특히 수요일하고 토요일은 밤 9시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하루에 5회차까지 시간을 나눠서 여러분들께서 관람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각 회차당 200명의 입장이 가능하고요. 온라인 예매는 150장, 현장 발권은 50장이고 1인당 최대 5매까지 구매가 가능합니다. 현장 발권 시에는 대기시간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되도록이면 온라인 예매 후 방문을 해주시면 됩니다. 입장료는 성인인 경우 5,000원, 청소년 및 어린이는 3,000원입니다. 그리고 할인 정보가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 해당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전 예매를 하기 위해서는 인터파크에 들어가야 되는데요. 여기 보면 성인은 5,000원이었는데 사전 예매를 하게 되면 50%를 할인해서 2,500원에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날짜를 고르고요. 그 다음에 회차를 선택해서 예매를 하시면 됩니다. 전시는 역사, 예술, 염원을 주제로 진행됩니다. 1부는 역사를 지키다입니다. 조선시대 1573년에 간행된 책이고요. 옥산서원에 소장되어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에 남아있는 가장 오래된 정통 역사서로 고려시대와 조선시대에 만든 목판이 섞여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조선 초기에 간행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연세대학교에서 소장하고 있습니다. 국보로 승격된 이 책은 처음 간행했던 때의 내용을 복원할 수 있는 중요한 자료입니다. 그리고 조선왕조실록과 관련되어 있는 책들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조선왕조실록은 태조부터 철종 때까지 25대 472년간의 일을 순서대로 기록한 조선시대의 공식 역사서입니다. 실록이란 실제의 사실을 기록한다는 뜻입니다. 실록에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외교 등 다양한 분야의 내용이 담겨 있어 수백 년이 지난 지금도 폭넓게 활용되고 있습니다.
숙종 때 영의정을 8번이나 지냈던 최석정의 초상화입니다. 이러한 최석정에 대한 평가는 숙종 사후 노론과 소론이 번갈아 집권하면서 편찬된 숙종실록과 숙종실록 보궐정호에 서로 다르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기사계첩은 국보 제325호입니다. 숙종의 기로소 입소를 기념하여 만든 일종의 기념 앨범입니다. 숙종이 지은 글, 함께 기로소에 든 신하들의 명단과 초상, 연회 장면 등 행사의 이모저모가 자세히 담겨 있습니다. 기로소는 2품 이상의 현직 문관 가운데 70세가 넘은 원로를 예우하는 기관입니다. 숙종은 60세를 1년 앞둔 1719년 태조를 본받아 300여 년 만에 기로소에 든 임금이 되었습니다. 조선의 국새는 국가 공식 문서에 찍는 용도에 따라 행정용과 외교용으로 구분이 됩니다. 국새는 대보, 국인, 세보 등 다양한 명칭으로 불렸습니다. 국새의 손잡이는 모양에 따라 용류, 귀뉴 등으로 불립니다. 손잡이가 용 모양인 것은 황제의 인장입니다. 현재 전하는 용류 국새는 대한제국 시기에 제작된 것입니다. 2부 예술을 펼치다입니다. 1945년 경주 황호동 52호분에서 출토된 귀걸이 한 쌍입니다. 중심고리에 노는고리와 중간장식 그리고 드림을 차례로 매달아 매우 화려한 모습입니다. 붓을 꽂아 보관하는 붓꽂이입니다. 용머리 장식과 화려한 연꽃 넝쿨 무늬가 인상적인 이 작품은 상형과 투각기법이 어우러져 밀도 있게 표현되었으며 특히 푸른색 유약이 아름다워 마치 옥을 깎아 만든 듯합니다. 이인문의 뛰어난 기량이 유감없이 발휘된 기념비적인 작품으로 조선 후기 산수화를 대표하는 작품 중 하나입니다. 화면 양쪽 끝에 김정희의 인장이 찍혀 있어 한때 김정희가 감상하고 소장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촉전도고는 심사정의 친척인 심유진의 요청으로 제작된 그림으로 당시에는 매우 드문 주제였습니다. 그가 죽기 1년 전인 1768년에 제작된 이 그림은 치밀한 구성 안에 다양하고 역동적인 필법과 아름다운 채색으로 촉지방의 산천을 훌륭하게 담아냈습니다. 절대 한눈에 다 볼 수 없는 내금강 가을 풍경을 한 폭에 담은 대작입니다. 화면 왼쪽에 내금강 최고의 전망대인 정양사를, 오른쪽에 12,000봉을 배치하고 그 위로 가장 높은 비로봉을 두어 금강산 전체를 한눈에 들어오도록 했습니다. 김득신은 정조임금 때 도화서 화원으로 활약하며 선배 화원인 김홍도를 따랐습니다. 이 화첩은 풍속화의 영향을 받았으면서도 구체적인 상황 설정과 서정적인 배경 묘사에서 독보적인 세계를 이루었습니다. 3부는 염원을 담다입니다.
2009년 미륵사지 서탑을 해체하는 과정에서 639년 무왕 40년이라는 제작 연대가 기록된 금제사리 봉형기와 함께 금동제 사리외호, 금제사리 내호, 각종 구슬, 공양품을 담은 청동제 합이 출토되었습니다. 조선시대 명필가였던 성달생과 성계 형제가 아버지의 명복을 빌며 쓴 묘법연화경을 바탕으로 1405년 운제, 지금의 완주 안심사에서 간행된 경전입니다. 세종이 자신보다 먼저 세상을 떠난 아내 소헌왕후의 공덕을 빌기 위해 직접 지은 악장 찬불가입니다. 월인천강이란 부처의 자비가 달빛처럼 중생을 비춘다는 뜻입니다. 17세기 호남의 승려 장인을 대표하는 무염스님이 조각한 것으로 제작 시기와 봉안처가 정확하며 보존 상태 또한 우수한 목조관음 보살 좌상입니다. 원만한 얼굴 표정과 힘있게 흐르는 옷주름, 아담하면서도 내면의 힘이 충만한 보살상의 조형미에서 종교미뿐 아니라 예술 면에서의 성취가 두루 느껴집니다. 특별전에는 전시물들이 일정에 따라 교체 전시됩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있는 신윤복의 미인도는 8월 12일부터 9월 3일까지 전시됩니다. 자, 이렇듯 여러분들께서 교체 전시 일정을 참고하시고 언제 가야 될지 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새 보물 납시었네 신국보 보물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린 전시물들은 많지 않습니다. 더 많은 전시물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꼭 방문해서 우리 조상들이 남겨준 소중한 국보와 보물을 직접 눈으로 확인하는 기회를 꼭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